은퇴 후 찾아오는 인생 이 막, 막연하게 느껴지나요? 새로운 도전을 꿈꾸지만 시작이 막막할 때가 많죠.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많지만 정리하긴 막막하시죠? 쏟아지는 정보 속 나만의 길 찾기 어렵습니다. 걱정 마세요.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가 든든한 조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고민을 명쾌하게 정리해 줄 거예요. 첫 단계는 자기 성찰입니다. 챗지피티에게 당신의 경험, 강점, 관심사를 솔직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에이아이는 당신의 이야기를 분석해 숨겨진 강점과 잠재적 관심사를 찾아냅니다. 이제 에이아이와 함께 나만의 라이프, 의미를 명확히 해보세요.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요? 에이아이 프롬프트를 활용해 당신의 비전과 분석을 토대로 구체적인 실행 계획, 황금 레시피를 만드세요. 이 레시피는 목적지뿐만 아니라 단계별 로드맵까지 제시해 줄 겁니다. 막연했던 미래가 선명해집니다. 에이아이와 함께 완성한 황금 레시피로 당신이 꿈꾸던 자유롭고 의미 있는 당신만의 라이프를 현실로, AI 자기성찰로 인생 이 막, 당신만의 황금 레시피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챗지피티와 시작하세요.